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영어 점수 주는 문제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자, 대부분의 지금 고일, 이, 삼 학생들 같은 경우는 listening 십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왼쪽에 있는 거를 풀면서 동시에 페이지를 넘기지 않고 listening을 풀면서 풀 수 있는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을 풀면서 나중에 좀 reading 문제 푸는 시간을 벌게 되는데, 자, 먼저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 먼저 후루룩 시간을 절약하면서 빨리 푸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 모의고사를 보면서 맨날 똑같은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어떤 번호에 뭐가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왔다는 걸 알고 있겠지만, 자, 먼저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 예전에는 주로 앞부분이 핵심이기 때문에 앞부분에 나왔는데, 이제 수능에서 더 이상 앞부분에 나오지가 않고, 즉, 그러니까 빨리 읽으면서 글을 왜 썼나를 파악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봅시다. 자, 나는 얘예요. 누구냐면은 학교 클럽 디렉터고요. 나는요, 아, 지금 편지 쓰는데 요게 삼 점 빠져가지고, 아, 설마 여기 편지 쓰는 이유가 뒤에 나오나 생각하면은 덜컹 어머 아니네 하기 때문에 쭉 가주죠. 아, 우리 학교 클럽들 동아리. 자, 지난 수 semesters 학기 over 뜻이 걸쳐서 there have been 어 현재 완료.
거쳐.
지금까지 뭐가 있었다고? 요청사항이 있네. 뭐에 대해서? For more diverse school clubs.
더 다양한
동의어는 various, 그 다음에 a variety of, 그 다음에 sundry.
a variety.
그리고 제일 쉬운 단어가 different. Different는 다르다만 하지 말고 다양한으로.
다양한.
자, 그 다음 for this reason. 이게 학교에서 순서 문제 힌트지. 앞에 이유가 이 이유로 학교가 decide to expand 뭐 하기로 했다고?
사이드.
확장하기로. 뭐를? The number of clubs for extracurricular activity. 과외 활동 클럽 숫자를 늘리겠다고. Expand는 쉽게 하면 여기서 increase를 했겠지. 그래서 결국 이거의 효과는 this provides students with 학생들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하냐면 to make additional clubs. 아이고, 클럽 니네 만들고 싶으면 더 이상 더 만들어라. 자, students can make any type of club. 뭐에 근간을 둬서 아무거나 만들 수 있는데 their various interests. 그들의 뭐?
관심.
관심사에 따라서. 자, 그래서 여기 various 나온 이유는 앞에 어떤 것 때문에 diverse를 또 안 쓰려고.
자, 그 다음. 그리고 이제 interest도 다의어인데 뜻이 뭔가 있었지?
흥미.
또
관심사.
그게 그거죠.
이자.
이자. 은행에서 주는 이자. 그 다음에 어떤 기득권 같은 거. 자, 그리고 문제 풀다가 이게 such as 나오면 요거 어떤 내용 나온다는 얘기야? 예잖아. 이거는 빨리 지나가라고. 그래야지 시간 낭비를 안 한다고. 따라서 결론. I'm encouraging you to. 아이고, 내가 너희들한테 독려하네. 그럼 독려하는 게 글쓴 목적일 거 아니야. 뭐라고? To submit a proposal. 제안서 내. 뭔 제안서? New club that you like to create. 네가 만들고 싶은 거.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서 이제 문제 답이 나오게 되지. 그래서 답은?
이 번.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만 더 점검하면, 자, 여기에 지금 submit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얘도 다의어거든. 두 개를 꼭 알아야 돼. 하나는?
정상. 제출.
Oh my goodness. 정상은 summit이고 이 비정상아. 얘는 submit이잖아.
제출.
제출하다잖아. 얘는 뜻이 제출하다고 또 하나 뭐 있냐면은 굴복하다. 왜? Sub가 밑이고 mit 보내다.
음.
Mit과 miss는 보내다란 말이야. 그래서 임무 줘서 보내는 게 미션. 임무 줘서 보내는 사람들을 누구라고 그래? Missionary. 선교사. 그리고 날려 보내는 게 missile. 자, 그래서 나는 밑으로 너한테 보낼게 해서 굴복하다, 복종하다가 되는 거야. Submit. 그래서 유에프씨에서 뭐 submission 기술 들어가요. 그러면은 어, 항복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자, 여기에 지금 turn in이 나왔단 말이야. Submit이 나왔기 때문에 turn을 썼지. 정리해 놓으면 give in, submit, turn in, hand in. 다 뜻이 뭐라고?
제출하고.
제출하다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십팔 번 문제는 여기까지 읽고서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 줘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심경 변화니까 맨 앞에서 잘 보고 맨 뒤에 또 봐줘야지. 자, 소피. 아유, 똑똑한 애네. 아, where could it be? 어디 있을까? 소피는 자문했어요. 자기 자신에게. It had been more than ten years. 얼마 됐다고?
십 년.
십 년이 넘었다고. 뭐 한 이래로? She had last visited the area. 마지막으로 그곳을 방문한 게 뭐 십 년 지났단 말이야. 어느 그곳? 그녀가 자랐던.
잘한다.
여기 지금 시제가 다 뭐야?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그 다음에 과거 완료.
had
자, 그 다음에 The village had changed a lot over time. 많이 바뀌었네?
네.
불확실해서 she awkwardly, 어색하게 looked around her surroundings.
주위 둘러봤다. 주변.
주위변을. 여기서 지금 분위기 느낌이 이제 자, 여기서 보면은 자, 먼저 이 번 confident. 우와, 나 길 모르겠어. 자신감 짱은 아닐 거 아니야.
아니.
와, 나 못 찾겠네. 와, 개스릴. 또 약간 근데 아, 나 잘 몰라. 아우, 안 도대. 못 찾는데 아우 지루해. 어? 그 다음 She walked the narrow streets of the village. 뭐 하면서 unsure about. 이것도 분사구문인 거 알아? 분사는 아니지만 빠져있을 거 아니야. She was unsure 거 아니야. 뭐에 대해서 which way to go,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몰랐단 말이야. Suddenly 뭔가 갑자기 바뀌지. 분위기 바뀔 거 아니야. Sophie saw familiar sight. 뭘 봤다고?
기술.
익숙한 광경이 보이네. Yes, this must be it. Must be.
이 틀림.
틀림없어. 이거야! 라고 생각했지. 그냥 앞에 아우 벽이 있는데 어떤 벽이냐면 자, 이거 with가 어떤 with일까?
인 채로.
뭐뭐인 채로라는 부대 상황이지. 자, 꽃들이 어떤 채로 그려져 있는 거지. 어디 위에?
벽.
벽 위에. 자, 사실 여기까지 보고 familiar 본 다음에 답을 풀어도 되지. 근데 마무리해보자. Although the colors were now faded, 색깔은 흐려졌지만 왜 그랬겠어? 십 년 넘었을 거 아니야.
오래전.
The familiar shapes 어디에 있는 on the wall were the same ones. 뒤에 뭐 빠져있어?
어, which.
That이 빠져있지. The same 때문에 웬만하면 that 쓰라고 그랬잖아. Which도 되는 학교가 있고. She had painted 누구랑? 아빠랑. 언제? 애였을 때. Sophie nodded. Nod가 뭐야?
그,
끄덕 끄덕 거린 거지. Smiled brightly. Brightly. 분위기 또 나오네.
밝게.
And walked toward the gate. At last, she had finally found the house. 어떤 house? She had grown up in.
일.
안에서 자란. 그래서 여기서는 아 뭐야, 어딨어 어딨어 하다가 아 찾았다 아싸 이런 느낌이잖아.
일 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으로 넘어가 보면
근데 저거 프린트된 거랑 글자가 다 바뀌어 있어요.
삼 번 아니야? 달라요.
번호가.
아, 그랬네.
홀수 짝수 다르다고 그랬잖아.
아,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자, 이십 번은 뭐야? 또 주장하는 바야. 자, 영어 지문들은 주로 어떤 식이라고 그랬지? 양괄식이라고 그랬잖아. 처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미상관.
그래서 숨이 싹. 자, 보면 The study of literature has repeatedly failed. 계속 지금 뭐 못해왔어. 뭐를 못해왔냐면 The influence of modern musical lyricists and their contributions. 뭐에 대한? To the evolution of language. 언어 발달, 언어 진화는 이상하잖아. 언어 발달에 대해서 어떻게?
이어.
공헌한 거, 기여한 것도 인정 잘 안 해주고 요즘 작사가들도 인정, 얘네들 영향력도 인정 잘 안 해줬다. 반복적으로. 그럼 뭐 하란 얘기야? 인정해주란 얘기잖아. 그지? 다음. 그들의 놀라운 작품들. 뭘 포함해서? 현대 언어 발달에. 여기 지금 development가 좀 어떤 느낌이야? Evolution 느낌 나지 않아?
음, 네.
이게 must be recognized. 여기 문제점 해결책. 어느 분야에서?
네.
현대 문학 분야에서 좀 인정 좀 해줘라 라는 얘기야. 인정 못 받고 있다는 얘기지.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서 문제 풀 때 이렇게 풀고 요건 혹시 함정이 있으나 있을 리는 없겠지만 이런 문제에서 빨리 읽어주라고. 셰익스피어와 달리 누구냐면 셰익스피어는 이거 애들 해석 잘못하는데 has been studied야. 셰익스피어 공부했다는 게 아니고
셰익스피어를 공부에 대해서.
그렇지. 수동태니까 셰익스피어가 연구당했고 왜냐면은 셰익스피어가 대가잖아. 대가리가 아니고 대가잖아. 그래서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얘기도 많잖아. 가 필명이라고. 뭐 베이컨이라는 얘기도 있고.
음.
And celebrated. 그리고 뭐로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칭송받냐면 for 이유 전치사 뭐 영, 어, 얘 발달 되게 많이 해줬거든.
영어의 발전.
이전에는 막 좀 영어가 많이 아름답거나 멋있지 않았단 말이야. 특히 어느 분야에서 그러냐면은
단어, 문법, 구조,
곽덕지가 못 외우는 어휘. 그리고 또 뭐? 문법 구조, 문법의 왕. 그리고 요즘 작곡가들이 어떻게 song 작곡 작사가들이 뭘 경험해 왔냐면 restraints,
제약,
제약들, limitations. 어디에다가? Acknowledgement of their contributions. 어? 여기 acknowledgement 왜 나왔을까?
단어 바꿔서.
뭐 바꿔놨을까? Recognition. Recognize는 동사고 명사 형태로. 다 인정, 인정이잖아. 그리고 대체적으로 무시당했다고. 여기서 ignore는 다른 말로 하면 neglect도 괜찮아, 여기서는. 여기서 neglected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지난 세기에 걸쳐서 언제겠냐?
전생.
언제냐? 이십 세기에. We have witnessed an explosion. 자, 봐봐. 우리는 뭐를 목격했냐면은 뭐의 폭발을 목격했대, 이십 세기에.
어,
그럼 뭐 했다는 얘기냐? 뭐가 왕창 늘었다는 얘기야. 뭐 놀라운 literary works. 어떻게 돼?
문학,
어, 뭐에 의해서?
이거
이런 예술가들. 누구에게 하게?
그
Songwriters. Who? 얘네들은요, through their music, 음악을 통해서 have used linguistic manipulation, 언어적인 manipulation, 조작, 즉 언어로, 그 다음에 storytelling, 이야기해주는 거.
조작, 변형,
어떤 목적으로? To enrich our language and literature. 우리의 언어와 문학을 enrich, 뭐였어?
발손,
풍부하게 해주는 거지.
음,
다음, 두드러지고 복잡한 형상들을, 형상들의 가사들을 만들면서, 또 분사구문이지? 음악 만드는 사람들이 놀라운 문학적 충격을 줬다는 얘기지. 영향을 줬다는 얘기지. 어디에다가?
우리 언어.
우리 언어에다가. 여기서 또 incredible 왜 나왔겠냐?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의 놀라운 아까 했던 거니까 이건 하지 말자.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되는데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은 이렇게 풀면서 다른 reading하는 거 시간을 벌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지.
근데 listening 같은 경우 안정적으로 다 맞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listening에 집중을 해주고, listening 안정적으로 다 맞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문제, 어, 두 번째 페이지 시험, 시험 listening 풀면서 오른쪽에 있는 세 문제는 덩달아서 풀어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